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위에 구렁이, 검은 뱀장어 주식 유튜버 세통수입니다. 그러셔서 일주일 만에 이렇게 찾아뵙는데 비주얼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요즘같이 흉흉할 때 이런 식으로 밖에 나가면은 신고 당하죠. 뵙고 싶었고 보고 싶었습니다. 많이들 보는 방송에서, 그것도 주식을 얘기하는 방송에서 담배를 꼬라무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퍼포먼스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차트 얘기, 주식 얘기 좀 해볼게요. 제가 요즘 있잖아요 여러분들, 공개 방송에서 삼성전자, 셀트리온, 그리고 에코프로, 그리고 HLB 이렇게 고정을 해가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알만큼 아셨잖아요. 삼성전자 떨어진다 했습니다. 떨어졌고요. 에코프로 3 못 만든다 했어요. 3 못 만들었어요. 결국엔 올라갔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BM이 위에 세력일봉이 뜨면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셀트리온은 뭐 합병한다 해가지고 차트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해봐야 이제 다 알아요. 영양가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방송이 지금 5년 차입니다. 여러분들 5년을 방송을 하면서 얘기했는데 분석했는데 좀 힘들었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맨날같이 그 뭐 삼성전자 여기서 팔아라 막 그런 얘기 말고요. 그러니까 오늘 좀 다를 거예요. 그리고 HLB는 할 건데 HLB가 금요일날 3만원이 깨졌습니다. 물론 뭐 앞전에 권리락 맞았잖아요. 제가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HLB는요 여러분들 코스닥 대표, 그러니까 대표예요 대표. 여러분들 저거 대박 난다니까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차트가 괜찮습니다. 작년 5월에 있죠 여러분들, HLB 그룹이 날뛰었습니다. 그때는 세력일봉 한두 개로 만들어진 거고 지금은 거기에 철근을 밑에 더 떼어놨어요. 그게 지금 붕괴 조짐이 없고 아예 타격조차 안 입었어요. 차트가 밑에가 안 깨져. 그러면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견뎌봅시다. 힘내봅시다. 나중을 좀 봅시다. 그게 없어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요 HLB 그룹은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로 우울해할 필요가 없다. 제가 지금 우울해하는 것 같습니까? 기대에 차있지? 그리고 이걸 좀, 그러니까 차트 보기 전에 이 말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주식판이 여러분들 쓰레기 중에 쓰레기장이에요. 원래 대한민국 주식판은 쓰레기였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한 쓰레기입니다. 그냥 상종조차 하기 싫은 저질스러운 시장입니다. 지금은. 초전도체 보십시오. 나 부자 되고 싶어. 나 빨리 돈 벌고 싶어. 이런 거 하고 싶습니까? 이게 말이에요. 이런 근본도 없는 쓰레기 종목에 테마가 붙어가지고 이 날뛰는 거 보세요. 결국엔 피해자라니까 이거 전부. 여러분들 얘는요, 이런 거 하고 싶습니까? 그리고 얘는요, 덕성 점아 먹었어요. 근데 이 덕성은 참 웃긴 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차트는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6543, 7526 요런데, 그리고 지금 점아먹은 딱 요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여러분들 얘 세력일봉이고 얘 세력일봉이고 얘 세력일봉이에요. 겹친 자리가 어딥니까? 딱 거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와사삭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 하고 싶어요? 이거 이제 끝나니까 뭐 맥심인가? 맥신. 제가 맥심 잡지는 알아요. 근데 맥신인가 그게 또 날뛰고. 아니 갑자기 그러니까 에코프로 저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 투자 마인드의 정신 연령대가 중학생에서 그냥 유아기로 쇠퇴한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주식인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 뻔히 아는데 하게 된다니까요. 그리고 나머지 코스피 100종목 지금 다 죽고 있지. 제가 볼 땐 한국 시장 진짜 끝이 아닌가, 마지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로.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코로나 때 있잖아요. 팍 떨어졌다가 확 올랐잖아요. 그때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나타났거든요. 지금은 없어요. 왜? 2년 동안 또 그래가 떨어졌거든요. 그때 당시 나타났던 전문가님들이 했던 얘기들, 올바른 투자, 성장 가치주 찾아서 분할로 사고 분할로 팔고, 요런 막 십스팬 같은 비트코인 같은 막 변동성 가진 요런 거 하지 말고, 그게 사실 맞는 얘기거든요. 지금 근데 그분들 다 얻어맞았잖아요. 좋은 얘기 하다가 계속 떨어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 주식판을 이끌고 갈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주식판 개판 5분 전인 것 같아요. 진짜로. 테마 가지고 확 이렇게 달고 놓은 다음에 개미들 돈 싹 들고 가고, 또 다음 테마 들고 와가지고 싹 해놓고 싹 들고 가고, 가진 자만 가지는 세상, 이런 거 아무리 덤벼봐야 답 없습니다. 물론 지금 차트가 좀 몇 개 살아있는 애들은 이게 끝난 건 아니에요. 막 초전도체 이런 애들 막 완전히 게임 끝났다, 이제 없다, 그건 아닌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제가 지금 이야기가 많이 샜는데 정말 걱정입니다. 이러다가 나라 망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요런 테마 애들 빼고는요, 나라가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나라 망한 거? 나라가 망했다고요 지금. 지금 아셔야 될 게 팬데믹 때보다 지금 안 좋아요. 팬데믹 하락 터졌을 때, 코로나 하락 터졌을 때 그때 얼마나 떨어졌습니까 지수가. 그때보다 안 좋다니까요 지금. 자, 그러면 얘도 간단히만 볼게요. 에코프로 BM인데 세력일봉이 떴어요. 그 뒤부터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는 세력일봉 두 개 겹친다고 3 못 만든다라고 했어요. 얘 그러면 지금 계속 이렇게 떨어질까요? 아니죠. 얘는 더 떨어져서 18만 2천원, 21만원, 23만원 여기서 또 봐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에코프로 그룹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돼요. 이럴 수도 있겠다. 이해가 되는데 초전도체, 특히나 그 안에 시총 막 나부랭이들 몇 개 있어요. 그런 애들, 그리고 맥신 관련주 해가지고 막 나부랭이들, 그거 진짜 잘못 건드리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테마는 정말 무섭습니다. 아까 보셨죠? 근데 정말 웃긴 게 그쪽으로 돈이 다 쏠리고 있어요. 투자할 데가 없어. 하여튼 뭐 제 할 말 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제가 과거에 좀 다뤘는데 좀 힘든 종목들, 그 종목들 좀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종목부터 해보겠습니다. 에이프로젠이. 제가 이 에이프로젠이란 종목은 과거에 좀 다뤘거든요. 근데 주포가 양아치고 힘들었어요. 그래야 나왔습니다. 근데 요즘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길만 좀 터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여지는 것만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얘를 지금 하세요 이게 아니에요. 제가 보고 있는 차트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을 좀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요, 여러분들, 요게 세력일봉이에요. 이게 2022년 12월 14일이에요. 자, 그럼 얘기를 계속 해볼게요. 얘를 기준으로 층을 나눠도 돼요. 얘는 얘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층을 나누셔야 되는데 이게 2층이고 이게 1층이에요. 자, 1층은요, 지금 세력일봉이 어떻게 박혀 있냐면 얘가 세력일봉이고 얘가 세력일봉이에요. 잘 보세요. 선을 제가 살짝만 그어보면요, 얘가 여기서 뛰었죠. 그러니까 얘랑 얘를 주목을 해야 돼요. 그건 1층이에요. 거기에다가 한참 밑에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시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1층. 1층은 아직 엄연히 살아있어요. 그럼 2층을 한번 봅시다. 아까 얘를 기준으로 보라 했죠? 얘를 기준으로 밑에는 1층, 위에는 2층이에요. 그럼 2층의 세력일봉 컨디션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예요. 얘 있죠? 얘가 기준이에요. 2층은 아직 잘 보세요. 선 간단히 그어 볼게요. 밑꼬리 잡으면서 살아는 있죠. 거기에다가 2층이 깨지려면요, 아까 봐라 했던 그 기준 있죠. 여기 얘도 있기 때문에 차트는 엄연히 에이프로젠은 살아있어요. 지금 1층과 2층 다 여지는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얘는 제가 지금 하는 얘기가 도움이 될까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뒤는 볼 수 있죠. 여기 2층도 살아있고 1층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층에서 내가 한번 때려보고 싶다 그러면은 얘 기준, 아니면은 앞에 봤던 요 가로지르는 요 세력일봉 얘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실 수 있고요. 얘 깨지면 1층에서 또 놀 거거든요. 그것도 아셔야 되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에이프로젠은. 자, 그리고 다음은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인데 이거는요 상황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에이프로젠이랑 조금 비슷하면서도 좀 달라요. 얘도 똑같이 밑에 1층이랑 2층을 똑같이 해놨는데 불편한 게 뭐냐면요, 642, 690 여기는 원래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태초의 자리였어요. 지금 얘가 여기 올라오면서 여기서 계속 막고 있어요. 이게 앞에서도 그랬거든요. 사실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이 녀석은요, 차트가 죽었었어요. 이때 죽은 차트였어요. 근데 얘가 지금 세력일봉 뽑으면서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데 딱 거기서 지금 저항받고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아예 지금 현재 요 상황만 보면 죽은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세력일봉이 쫙 박혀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지금 가장 강한 저항에서 막고 있다. 얘는 막 단타로 때릴 수는 있어요. 이게 사실 차트는 얘도 1층 2층 있거든요.
단타로 때릴 수는 있지만 이 자리가 가장 강해요. 이거 보세요. 앞에서도 그랬거든요. 불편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얘가 뭐 바로 죽을 것이다 이게 아닌데 치고 가려면 힘들어요. 요 자리가 제일 힘들어요. 그러면 여기 부분만 제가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일봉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얘가 지금 뭔가 일을 벌인 거예요. 선 딱 그어보면요, 밑에를 안 주고 때렸거든요. 그 다음에 얘도 중요합니다. 얘 음봉. 얘 음봉도 지금 이탈을 안 했어요. 이거는 에이프로젠이랑 똑같네요, 그림이. 얘 이탈 안 했죠, 지금. 밑꼬리 남기면서. 근데 중요한 건 치려고 하면은 여기가 답답해요, 얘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뭐 어렵진 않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에이프로젠 HNG를 한번 볼게요. 에이프로젠 HNG 볼 땐요, 이 음봉 두 개를 봐야 돼요. 특히나 머리, 요 뒤에 박혀있는 요 음봉 있죠. 이거 머리 선을 살짝 그으면은 막고 있는 게 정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볼 때는 에이프로젠 생자 얘는 좀 괜찮아요, 차트가. 근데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랑 에이프로젠 HNG는 위에 이 돌멩이가 하나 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정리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에이프로젠 얘들이 지금 뭐라고 있는지 막 깊숙하게 뭐 뉴스 찾아보고 막 그런 거 안 했어요. 그냥 차트만 보고 이 그룹 회사를 한번 느껴볼게요. 저 통수 볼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얘들은 이 그룹 자체가 없어질 뻔도 했어요. 근데 어떻게 살려놨어. 없어지려고 하는 걸 어떻게 살려는 놨는데 정상 코앞에서, 그러니까 요 자리만 넘어서면은 얘들은 정상도 될 수 있어요. 그 정상 코앞에서 저항을 막고 있다. 여기만 올라서면은 정상도 될 수 있는 자리예요. 거기서 저항 막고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룹 자체가 없어지려고 했는데 살려놨는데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이제 정상되기 직전에서 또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SK바이오팜이에요. 정말 오랜만에 합니다. 저 통수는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지금 절대 끝낸 게 아니에요. 아직도 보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고. 앞에 메디톡스랑 레몬 아시죠? 여러분들. 그것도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지금은 물론 레몬 그거 완전히 많이 떨어졌고 지금 레몬은 다 나오셨죠? 그거 하시면 안 돼요. 메디톡스도 결국엔 제가 8월에 했던 자리 거기서 있더라고요. 일봉. 그리고 뭐 넷마블, 아난티 알고 있습니다. 절대 그냥 끝내고 막 그런 거 없으니까 도와드릴 수 있을 때까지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SK바이오팜을 좀 보겠습니다. 얘는요, 딱 벌써부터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뭔가 동그라미가 많죠? 제가 세력일봉이 동그라미 친 건데 SK바이오팜이요, 아마 12만 2천원 여기서 놓쳤을 거예요. 그 뒤부터 힘들었어요. 얘는 힘들었는데 이 녀석이 있잖아요, 갑자기 반전을 일으키고 있어요. 살아나고 있어요, 회사가. 이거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할게요. 요 근래 조정 들어오고 있거든요. 요 근래는 모든 종목 다 부러지고 있습니다. 상관없고요. 제가 이것만 얘기해 드릴게요. 얘는요, 발전을 하고 있어요. 계단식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이거는요, 지금 만약에 좀 힘드신 분이 있다면 믿어야 돼요. SK바이오팜이라는 요 녀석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계단식으로.
쌓고 위로 올리고 쌓고 위로 올리고 이런 작업을 하고 있다고요. 결국엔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거는 포기하지 말고 존버하세요. 괜찮아요. 같이 성장이 나가세요. 그냥 이런 건 뭐 지금 물려있는데 팔고 뭐 딴 데 가가 전도체니 막 맥신이니 해가지고 뭐 한탕 하겠다 그거 하지 말고요. 그냥 있으면 돼요. 얘는. 아시겠죠? 얘는 차트 볼 게 없는 게 떨어지면 또 올라요. 떨어지면 또 오르고 그만큼 계단으로 잘 박아놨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이 얘기하면 됐어요. 얘는. 그리고 아난티예요. 정말 오랜만에 합니다. 맞죠? 제가 딴 건 몰라도 끝까지 간다니까요. 합니다. 여러분들. 아난티가 요 근래 폼이 좀 좋아요. 좋습니다. 좋은데 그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이 아난티란 종목은요, 답안을 그냥 제시를 해드릴게요. 얘가 위에가 좀 텁텁해요. 그러니까 막 치고 나가는 걸로 수익을 벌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요런 모습에서는 스트레스를 그렇게 크게 받지 말고요. 밑에 만약에 내려오면 물 타면 되거든요. 얘는 밑에 자리가 굉장히 잘 지켜지는 종목이에요. 밑에가 세다고요. 그러니까 위에 치기는 칠 수 있어요. 칠 수 있지만 위에가 좀 빡빡하지만 밑에는 정말 탄탄해요. 얘가 기초가 잘 돼 있는 놈이기 때문에 만약에 밑으로 내려올 시 조금씩 그냥 좀 투자라고 생각하고 모으시면은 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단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스트레스 아예 받지 말라고요. 받지 말고 제가 말한 가격 오면은 타세요. 물을. 밑에 자리는 얘가 정말 좋아요. 밑에가 정말 탄탄해. 안 깨져요. 이거 차트가 안 깨지니까 제가 말한 자리 얘기해가지고 오면은 물을 타세요. 물 타가 조금 비비세요. 치고 나가면 그대로 수익으로 생각하시고요. 혹여 얘가 만약에 또 밑으로 내려올 시 제가 말한 가격에서 좀 모아 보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면은 충분히 이거 재미 봐요. 자, 제가 엄청 밑에부터 얘기할 건데 거기까지 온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오면은 물을 타세요. 4,700원, 5,864, 그리고 6,047, 6,802예요. 아시겠죠? 요 가격 생각이 났다가 그거 놓으셨다가 오면은 물을 타세요. 안 오면은, 안 오고 얘가 오르면은 그냥 그대로 수익으로 가져가시고 오면은 물 타세요. 이거 손해 절대 안 봐요. 그렇게 하면. 아시겠죠? 그렇게 하십시오. 얘 위에가 좀 지금 보세요. 선만 봐도 위에 좀 빡빡해 보이죠? 10,000원까지 가기 전에 빡빡한데 밑에는 또 잘 지켜져요. 얘가. 차트로, 그러니까 종목으로 치면 셀트리온은 좀 비슷한데 밑에가 자리가 좋으니까 혹여 얘가 조정받고 내려올 시 겁먹지 마시고 모아간다 생각하고 모으시면은 결국에 수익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종목을 좀 들고 오겠습니다. 솔직히 에이프로젠은 확신의 말을 못하겠어요. 왜냐면 쟤는 죽었었어요. 죽었다가 살린 놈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은 못하겠지만 아난티랑 SK바이오팜은요 두 개 다 좋은 소식 들릴 것 같아요. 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것도 수익으로. 제가 레몬이랑 메디톡스 그렇게 하는 거 보셨죠? 그거랑 비슷하게 해드릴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했던 그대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HLB 종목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에코프로 BM 보셨죠? 아사리판 났거든요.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초전도체 작살나는 거 보셨죠? 부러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갈 길 가면 되는 겁니다.
우린 이깁니다. 결론은 이긴다. 이길 수 있대요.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오히려 희망을 가지세요. 나중에 얘가 진짜 날라가면요. 근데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감 때문에 너무 몸이 아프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맞죠? 건강한 상태에서 드십시오. 자, 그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TS넥스젠인데 사실 얘는 HLB 그룹이 아니에요. 근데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얘가 태초의 자리를 깬 건 맞아요. 그러니까 695를 깼습니다. 깨고 내려왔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차트 못 받고 답도 없었어요. 근데 빠르게 위로 반등을 쳤고 얘는 세력 일봉까지 뱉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관여했단 얘기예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얘 보세요. 아시겠죠? 얘 깨지기 전까지는 그 어떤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자리 깨진 걸 세력이 빠르게 보고 지가 움직였어요. 힘 썼어요. 거기에다가 일봉 살리면서 움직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얘가 지금 692예요. 3원 차이로 해가지고 태초의 자리 밑에는 깨긴 했지만 엄연히 얘는 살아 있습니다. 자리 깨졌는데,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세력의 일봉이 한 번은 안 나타났어요. 얘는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 쭉 빠지면서 한 번도 안 나타나다가 얘가 자리가 깨지니까 벌떡 나왔단 말이에요. 이것만 보세요. 더 길게 생각할 거 없어요. 얘만 보세요. 아직 살아있어요. 그러면은 차트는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전 얘도 포기 안 했어요. 갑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HLB 테라퓨틱스예요. 저는 그러니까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라퓨틱스는 그렇게 제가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하긴 했는데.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요, 여러분들 지금 요 일봉 있는 위치는요, 진짜 그러니까 뭐 경제, 뭐 테라퓨틱스가 뭘 어떻게 하고 있고 이런 걸 다 필요 없이 진짜 쓰레기 가격이에요. 여기 내주면요, 얘 문 닫아야 됩니다. 졸라 싼 가격이라고요. 졸라 싼 가격. 주식의 기본이 뭡니까? 싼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파는 거 아닙니까? 싼 가격 맞다니까요. 졸라 싸요. 그럼 봐야죠. 2955 그리고 3556, 3800. 못 보는 가격이에요. 못 보는 가격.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바이오스텝이에요. 테라퓨틱스랑 똑같이 얘기할게요. 2763 그리고 3118이에요. 다시 못 보는 가격이고 두 번 다시 못 볼 가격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얘를 도전을 하려면 무조건 요 가격에서는 해야 돼요. 못 봐요. 없어요. 끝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에코프로 해가지고 수급이 거기에 다 쏠렸어요. 그것 좀 죽으려고 하니까 이제 무슨 초전도체가 거기 수급이 다 쏠렸어. 그거 죽으려고 하니까 맥신으로 다 쏠려. 병신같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 종목들 팔아가지고 거기에 다 들어간다고요. 어차피 걔들 다 죽는다니까요. 그런 식의 역 같은 시장이 반복이 되면서 나머지 종목들이 지금 못 보는 가격까지 왔단 말이에요. 바이오스텝 얘도요, 이 가격 못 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호가창에 얘 가격 요런 가격 찍혀있는 거 못 봅니다, 여러분들. 그게 다예요. 차트 분석이고 뭐고 다 필요 뭐가 있는데요. 지금 이 가격이 무슨 쓰레기 가격인데 이게. 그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HLB 글로벌이에요. 얘도 똑같습니다. 이 가격 못 봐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저런 이상한 괴상망측한 테마주, 물론 뭐 더 테마주 애들 더 오를 수 있어요. 지금 다 미쳐 있으니까, 뽕 맞은 것처럼 미쳐 있으니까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테마주를 하려면요, 그러니까 시총 비루하고 막 가지고 놀 수 있는 저거 세력주란 말이에요. 테마주 뒤에 세력이 딱 버티고 있는데 쟤들이 돈 벌 것 같습니까? 저도 제 입으로 무슨 뭐 올바른 투자를 하고 있다 막 그렇게 말은 못해요. 근데 지금은 아니란 말이에요. 저거는 단체로 뭐 물뽕 맞았습니까? 쟤들 어차피 다 죽어요, 여러분들. 초전도체 보셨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 BM 떨어지는 거 보셨죠? 그거 개미들 제일 많이 물릴 때 죽이는 거라니까요. 에코프로 BM 보나마나 여기 개미들 제일 많이 물린 죽여버리잖아요, 그냥. 여기 있는 개미들 팔면 또 오를 거예요, 또. 근데 솔직히 에코프로 그룹 애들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그 나머지 초전도체니 무슨 맥신이네, 초전도체랑 맥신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그 테마에 묶인 종목들을 무시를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사람 없는 근본도 없는 무슨 뭐 어디서 이런 거 그런 거 하지 말고, 제가 아까 말했던 HLB 그룹 안에 저 쓰레기 된 가격 애들 모으는 게 승자라니까요. 눈 딱 감고 제 말한 건 좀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다음은 이노베이션이에요. 얘도 요 가격 못 보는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얘는 세력 일봉이 민 게 아니고 그냥 지 자연빵으로 그냥 시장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냥 생각을 해 놓으십시오, 이런 자리는. 다음은 제약인데 이게 좀 안 믿길 정도로 제약은 차트가 진짜 아무런 뭐 손상이 없어요. 눈물겹습니다, 진짜. 제약 보면은 지금 대한민국 시장 완전히 흙탕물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차트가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이게 진짜라니까요, 여러분들. 저 지금 술 안 먹었어요. 진심으로 하는 얘기인데 HLB 그룹은 진짜예요. 얘가 뭐 3만원을 못 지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라고요. 진짜 리얼. 그냥 걱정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LB 그냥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과감하게 얘기할게요. 지금 일봉 보면 옆으로 누웠고 다 안 오르고 있고 막 멈춰 있어요. 그건 맞아요. HLB가 안 오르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얘는요, 공매가 와가지고 송곳 같은 걸로 머리 찌르고, 그리고 여기 넣어놨던 사람들 팔아가지고 뭐 이상한 테마주 같은 데 들어가고, 그 오만, 그러니까 오만 칼질을 당하고 있는데도 차트가 건사에 그대로예요. 이게 증거입니다. 지금 보셨잖아요. LG전자니 뭐 삼성 뭐 할 거 없이 그냥 다 떨어지고 있어요. 다 찢기고 있단 말이에요. 숨은 못 쉬고 있어요, 전부 다. 근데 차트가 그대로예요. 이게 증거입니다. 이게 초전도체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하고 싶습니까? 위험해요. 그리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코스피 탑100 종목 차트 보고 오세요. 개작살이에요, 지금. 나라가 망하려고 합니다. 나라가, 여러분들. 이번이 리보로 하는 마지막 여정이라는 것만 알아두십시오. 회사 입장 보셨죠? 그리고 차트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세력은 나타나진 않았어요. 제 생각이 맞다면 HLB는 얘가 위에 많이 찔렀죠? 최고로 높이 올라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티 입고 샴페인 터트립니다. 지금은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옷을 이렇게 입으니까 무슨 문신 문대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냥 티예요, 여러분들. 이거 문신 아니고요. 지금 믿어야 됩니다. 틀리지 마세요. 회사도 여러분들 편이고 세력도 여러분들 편이에요. 이 가격에서는 여러분들 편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믿으세요. 믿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러셔서.